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박정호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는지요? 날씨가 그래도 좀 낮에는 따뜻해가지고요. 이 가을 만끽하기 좋은 그런 날씨인데 정치 상황은 글쎄요, 아직까지 좀 혼란스럽습니다. 지금 여야정, 그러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 또 윤석열 대통령까지 여야정 3자 회동 이렇게 민주당에서 제안을 해놓고 있는데요. 대통령실에서는 이진복 정무수석이 오늘 국회에 왔더라고요. 아니 당사에, 국민의힘 당사에 와서 기자들과 만났는데 여야 대표 상황을 먼저 지켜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민주당에서 김기현 대표 못 만나겠다. 정권도 없고 힘도 없는 대표를 왜 만나냐. 용산 여의도 출장소 왜 만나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 기류인데 또 무슨 상황을 또 보겠다는 건지. 대통령실은 안 만나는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것 같고, 자, 다음 주에 예정된 시정연설에서 어떻게 될지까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이재명 대표 얘기를 들어보면 강조한 게 그런 겁니다. 민생인데 왜 윤석열 대통령은 또 이념 얘기를 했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저께 있었던 사우디에서의 경제인, 동행 경제인 만찬, 거기서 한국경제 단독 보도에 따르면 우리 교육이 이념 편향적이다, 이념 때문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이후에 이념 대신 민생을 얘기하겠다, 이념 전쟁 이거지 안 하겠다라는 취지 얘기를 했었는데, 사우디 가서 또 경제인들 만난 자리에서는 인재 얘기를 하다가 교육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요. 또 이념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국민들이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의 이 발언, 그러니까 입장 변화, 국정 기조 변화 가능성 크게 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마 계속 작용을 될 텐데, 오늘 보도가 된 YTN 의뢰한 여론조사 결과 보셨죠? YTN이 여론조사 업체 엠브레인 퍼블릭에 의뢰해서 20일부터 23일 이틀간 전국 성인 1,004명을 대상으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을 조사했어요. 그랬더니 한 달 전 조사 때보다 4.2%포인트 떨어진 30%로 나타났습니다. 그 20%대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같은데, 부정평가는 4.6%포인트 오른 65%였어요. 이걸 보니까 부정평가 65, 10명 중에 7명 정도는 부정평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특히 윤 대통령의 향후 국정운영 기조 변화 여부에 대해서는 변화가 없을 거다라는 의견이 65.9% 압도적이었습니다. 자, 변화가 있을 거라고 응답한 비율은 24.3%에 그쳤어요. 그리고 또 하나, 윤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만남, 이른바 영수회담에 대해서는 50.8%가 만나야 한다라고 답을 했는데, 이걸 보면은 민심은 좀 만나라, 대통령과 야당 대표 좀 만나라, 손을 좀 잡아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또 정당 지지율은 민주당이 35.7%, 국민의힘이 27.8%였고 내년 총선 때 어느 정당에 투표할 거냐고 물어보니까 민주당이 39.7%, 국민의힘이 27.3%였고 내년 총선의 성격에 대해서는 정권 견제가 49.5%로 절반에 육박을 했어요. 정권 지원, 이거는 31.8%에 그쳤습니다. 자, 이게 이제 민심이고, 사실 그동안 뭐 대통령실 쪽에서는 아니 여론조사 믿을 수 있냐라는 그런 얘기를 해왔는데 여론조사 추이 그대로 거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결과 나왔습니다. 그럼 말 다 한 거 아닌가요? 믿어야 되죠. 이 추이를 계속 살펴보고 국민의 뜻을 받아들여야 되는 게 지금 정부 야당의 윤석열 정권 대통령실의 앞으로의 책무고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조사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자세한 사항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국정운영 기조 변화가 안 느껴진다. 말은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이는 게 없다라는 평가 국민들이 하고 있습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10월 11일에 있었으니까 지금 한 2주 지났네요. 2주 지났는데도 변하는 게 없다라고 국민들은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글쎄요. 어제 뭐 한덕수 국무총리가 농수산물 시장 가가지고 사과 사고 배추 사고 하던데 그걸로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럴 게 아니라 이념전쟁 그걸로는 촉발이 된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문제나 그리고 또 안타까운 해병대 장병의 사망 순직 사건이나 또 이태원 참사에 대한 특별법 통과나 국민들이 딱 봤을 때 민생도 중요하지만 민생도 해야 됩니다. 근데 민생을 잘할 거라는 믿음, 아 바뀌었다는 믿음을 줄 수 있는 것은 국민들이 해주길 원하는 것들을, 이슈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안 하면 그냥 말로만 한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정부의 기조 변화가 없을 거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기조 변화 없을 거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국민의힘은 이제 내일 인요한 혁신위원장 혁신위 인선이 발표가 됩니다. 오후 정도에 발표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는 천하람 전 위원장, 천하람 전 위원장이죠. 천하람 이 순천 위원장 얘기한 게 좀 와닿더라고요. 아니, 혁신이라는 것은 김기현 대표한테 뭐 나가라, 김기현 대표 체제 안 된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혁신의 첫걸음인데, 김기현 대표 체제 하에서 혁신이 내가 혁신위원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른바 비윤계 천하람 이 위원장을 비롯해서 이준석 전 대표나 인식은 또 오늘 그 정바세 정치바로 세우기, 네, 신인규 대표가 탈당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탈당을 했어요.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 사회물로 변질이 됐다, 이렇게 저격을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더 이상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요한 혁신위 이 모습, 그러니까 아내 아이 빼고 다 바꿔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일성 자체가 존재할 수 없는 아이스 핫초코 같은 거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아픈 구석이 혁신, 그렇죠? 쇄신, 뼈를 깎는 고통인데요. 자신의 가족들에 대한 변화와 혁신과 쇄신이 필요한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대통령과 대표를 비롯한 중진들, 기득권층의 변화가 필요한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건 기득권을 지켜주면서 다른 남들 탓을 하면서 바꾸라는 거니까 그런 셈이 되니까 이 자체가 일성부터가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신인규 대표 같은 경우도. 자, 저는 신인규 대표의 탈당을 보면서 아마 이게 어떻게 보면 신호탄이 될 수도 있겠다. 물론 이준석 전 대표는 나는 탈당 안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신인규 이 전 부대변인도 아니 이거 얘기를 했고 이준석 전 대표한테 얘기를 했고 뭐 존중한다는 얘기 들었고, 하지만은 뭐 동지긴 하지만 뭐 똑같이 행동해야 되는 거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번 탈당이 이 국민의힘 내부의 젊은 층을 비롯해서 비윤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반감이 있는 그런 당원들과 세력들한테는 큰 어떻게 보면 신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변화할 가능성이 없다라는, 국민의힘의 김기현 체제는 안 된다라는 걸 웅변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대한 여론의 흐름을 보면서 아마 이준석 전 대표나 유승민 전 의원이나 천하람 위원장도 그렇고 아마 비윤계의 여러 가지 고민이 있을 것 같다. 여론을 우선 보면서 판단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오늘 얘기하는 거 보니까 다음 주에 이 5.18 광주 5.18 민주묘지 참배하겠다, 혁신위원들과 함께 변하는 모습 또 통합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변화와 통합, 변화는 뭡니까? 지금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로 드러난 지도체제 문제점, 또 이 윤석열 대통령 정점으로 한 이 권력 지형, 이게 잘못됐다는 걸 보여준 거 아닙니까? 윤 대통령이 심판했다라는 해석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김기현 체제 하에서 혁신위원장, 혁신위 체제가 제대로 될 것이냐.
이걸 설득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변화가 될 거다라고 정권을 가지고 있다고 했지만 그게 어느 정도의 권력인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결국 변화라는 건 지금 김기현 대표 체제를 유지하려고 한 상황이기 때문에 총선 공천 과정에서 어느 정도 혁신적인 내용을 내놓느냐, 이게 중요해 보이고, 통합은 뭐 국민통합, 광주 가서 호남 껴안는다, 이거보다 당내 통합이 먼저죠. 당내 대선을 함께 치렀던 동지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고, 오히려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영남 의원들, 다선 의원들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것들 국민들이 보고 있는데 광주 가서 뭐 물론 당연히 호남에 가서 또 서진정책 포함해서, 그러니까 김종인 전 위원장이나 이준석 전 대표가 어쨌든 박수를 받고 호평을 받았던 여론상에서 그걸 다시 하겠다는 건데, 그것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진짜 실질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통합, 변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태생적으로 문제가 있는 혁신위 체제이기 때문에, 혁신 체제라서 과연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겠느냐, 쉽지 않아 보인다. 네. 결국 키는 이준석, 유승민 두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어떤 대책이 나올 것이냐, 거기에 사람들은 집중하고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인요한 혁신위에 성공할 수 있는 방정식, 성공하는 길은 정해져 있다. 정답은 나와 있다. 그 정답을 따라갈 것이냐, 아니면 오답을 또 만들어낼 것이냐, 이 차이거든요. 글쎄요. 뭐 내일 인선을 한번 지켜보도록 할 텐데, 천하람 위원장이 이렇게 비토를 한 혁신위기 때문에 이 이른바 비윤계, 유승민계, 뭐 이준석계 가까운 동지들이 들어가게 될지는 저는 좀 미지수라고 봅니다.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렇게 되면 결국 또 윤석열, 김기현, 윤석열 대통령 정점으로 한 김기현 대표, 그다음에 그 아래 혁신위, 제대로 된 혁신, 이거보다는 혁신하는 신용, 그다음에 인요한 위원장의 이 존재를 통해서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합니다 라는 홍보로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일 혁신위 구성이 완료가 되면 다시 한번 또 짚어보도록 하고요. 자, 국민의힘 상황, 단합, 단결, 통합, 변화 아직까지는 별로 보이지 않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하기 꼭 해주십시오. 힘이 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